삼일절 날이요. 황교안이 기념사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위안부 합의를 진심으로 존중한다. 진심으로.
<laughs> 미치겠어, 진짜.
이분이 일본의 어떤 관직을 노리고 이러는 거 아닐까 지금? <laughs> 이민 가려고 그러는 것 같아.
국무총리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이 아이 진짜 신비님 말씀이 참 이럴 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진심으로 존중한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소녀상 지어달라고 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는데 오죽했으면 심상정 정의당 대표 겸 지금 대선 후보가 단상 들어엎고 싶은 심정이라는.
음. 고. 음.
근데 저는 우리 애청자, 우리 패널분들한테 이걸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황교안이 또라이가 아니고 왜 이런 키워드를 뺄까요? 그런 의문 안 해봤어요.
일단 뭐 분석을 하자면 일단 박근혜의 뜻을 따르자는 의미가 있을 거고요.
예, 한번 해봅시다. 음, 음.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박사모 관제 집회에 성조기는 들면서 왜 일장기는 들지 않을까?
그죠?
동맹이잖아. 견고한 동맹인데. 그러니까 일본기는 기본적으로는 안 들잖아요. 그러니까 일장기, 일장기를 들고 삼일절에 만약에 <laughs> 그게 논리 모순이라니까?
일장기? 음.
동맹으로서 미군 기를 들고 나오면 지들 입장에서는 일본도 견고한 동맹이잖아요. 북한에 대해서. 당연히 일장기를 들고 나와야지. 자기들 스스로 부끄러운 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을 어떻게 이용해 처먹고 일본의 이치가 같았다는 걸 알면서도 일본 기를 들고 나오면 매국노 친일파라는 소리를 들을까봐 미국의 깃발만 들고 쳐 나오는 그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미국기가 품절이었나 봐. 이스라엘기도 나왔더라고.
음, 이스라엘이 처음부터 좀 나왔었죠.
야,
되게 이상한 거죠.
뭐 우리 우리나라 유대교도 들어와 있었어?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지금 보수 기독교, 근본주의 기독교 쪽에서, 그러니까 친미를 하다 하다 미국의 대중동 전략을 지지하는 입장에서 친이스라엘적 정책, 그거를 그냥 따라서 <laughs> 같이, 어, 사랑하는, 어, 그게 그 라인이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보수 기독교의 원 그 교리상, 어, 이스라엘은 유대교잖아요. 예수가 태어난 곳이지만 유대교잖아요. 근데 그 곳이 마지막으로 복음이 되며, 그러니까 복음 성화가 되며, 그 거기가 지금은 예수를 믿지 않고 있지만 그냥 유대교로 남아 있지만 그 마지막 고토가 드디어 성화, 어, 기독교로 개종을 하게 되며 그게 천년 왕국이 되는 거랍니다.
음.
어, 그래서 어, 거기에서는 이스라엘에 우리가 친하게 지내면서 거기에 기독교를 전파해야 된다는 입장에서, 아니, 우리나라 선교사들이 기독, 그, 이스라엘에 가가지고요, 기독교를 지금 전파하고 막 박해를 받으면서 전파를 하고 있어요.
음.
어, 왜 남의 나라 가서 이 종교에 관여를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이 질문, 이 질문에 우리는 현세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현대를 역사적인 시각으로 보지를 못해요.
웃을 일 아니야. 응.
그런데 저는 이제 친중파부터 가보자고요. 그러니까 친청이죠. 친청주의자들이 득세해서 조선을, 조선 후기 마, 이전을 이제 장악했다고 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그 친일파들이 들어와서 이제 친일파들이 사실은 그 이후를 또 장악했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군 군정으로 돌아서면서 어쨌든 미국의 예, 친미주의자들이 이제 이, 이 시기를 좀 장악하고, 그다음에 미국, 미국의 자유정신이 이 나라의 에, 어쨌든 집권 철학이 된 거잖아요. 친일 때는 일본의 제국주의의 철학이 집권 이념이었다고 한다면, 또는 어, 청나라 때라고 한다면 유교주의가 집권 이념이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자유주의, 미국을 중심으로 한 패권, 네, 자유주의의 철학이 이 나라의 지배권들의 에, 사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인데, 문제는 후사가들이 있잖아요. 지금 이 시기를 친미주의자들의 득세하는 시대로 표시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예, 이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도저히 상식밖에 할 수 없는데 어떻게 황교안이 국무총리가 저런 말을 할까? 안 해도 되잖아. 근데 굳이 해야 될까라고 한다면, 그런 주류, 주류 세력들의 수장이나 수계가 되고자 할 때는 반드시 이런 매국적인 발언들이 이어져야만 그들의 철학적인 집권 이념을 계승한다고 보는 겁니다.
일종의 충성맹세 같은 거지.
당연히 그런 거죠.
세력에 대한 충성맹세.
그러니까 사실은요, 지금 이 태극기 집회가 보여주고 태극기와 성조기가 같이 나오는 것이 저들이 얘기하는 그 이승만 정권, 건국, 건국의 아버지라고 하는 이승만 정권의 성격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예. 음, 음.
친미 정부였다는 거야, 애초.
그렇죠.
근데 그들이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바로 우리는 친미로부터 시작한 거야. 그걸 받아들여. 그게 대한민국의 정체성이야. 라고 믿고 있는 거죠. 그거 아니지 않아? 우리 독립국가로서의 대한민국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이 뭘 모르는 빨갱이 소리를 하고 자빠졌네. 이러, 이러는 거지. 그 사람들이 인식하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은 애초부터 친미 정권이다라는
음.
그렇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제 그제 사드 부지와 관련해서 결정적인 게, 저는 분명히 저는 그렇게 기록할 거라고 보는 거예요. 후사가들은. 그러니까 박근혜와 황교안과 한민구와 김광진은 적어도 친미파로 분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니까 거기에 맞는 건데, 그러면 왜 황교안이 지금 이런 짓을 하냐면, 굉장히 이제 동맹국가, 삼각 어, 권력 구도, 일본과 아, 미국과 한국, 남한, 남한이 어떻든 동북아의 완고한 패권 국가로서의 막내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북쪽에 있는 어쨌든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가 지금 새로운 동맹 관계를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중국이 지금 사드 문제로 인해서 북, 북한과 굉장히 우호 관계를 좀 돈독하게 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지금 곳곳에서 드러난 상태에서 본다고 한다면, 황교안의 이 개자식의 키워드는 동북아의 긴장감을 고조하기 위한 종합 플랜 속의 한 가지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들이 안보 장사를 통해서 차기 지금 탄핵 이후에 대권의 주 논쟁점을 어쨌든 안보 장사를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 긴장감을 조성하는 용도로 조금씩 조금씩 한 발씩 다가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죠.
근데 그 말씀에는 인정을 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얘가 직접적으로 황교안이 일본이나 미국하고 닿을 선이 그동안 없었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라인을 타는 듯한 행동을 한다고 하면 이건 웃대가리가 시켜서 하는 거거든. 그럼 그 웃대가리는 뻔히 최순실인 거고, 최순실이 미국하고 연결돼서 이 사업을 했겠느냐는 거지. 지 아버지 때부터 연결되어 박정희하고 연결되어 왔던 친일파 세력들하고 연결돼 있어서 미국의 지령을 받는 친일파들의 명령을 수행하는 과정 중에서 지금 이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봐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청의 재하청인 거야 지금. 우리나라의 정치 입장인 거는. 그럼 미국이랑 어느 정도 다이렉트로만 라인이 다 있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일본과 한국은 형제다. 외교적인 관계에서 이런 류에 이게 가는데 이렇게 재하청을 받아버리면 미국은 할아버지가 되고 얘는 삼촌이 되고 우리는 그 밑에 손자뻘밖에 안 되는 국제적 위상이나 지위가 이 모양인 거고, 그 자체도 시키는 대로만 하고 있는 꼴 이상 그 이하가 없다는 거야. 한 번도 대사가 오질 않든 저쪽에서 무슨 망언을 하는 제대로 된 항의나 제대로 된 정책에 대한 그 상향이 없는 거야. 무조건 하락으로 낙수처럼 폭포처럼 거슬러 올라가지 못하는 명령 체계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는 게 이게 무슨 외교냐고. 이게 굴욕이지 이거는.
신비님은 뭐 후사가들은 이 몇몇을 친미주의자로 분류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 정도가 아니라 후사가들은 지금 이 시대에 어 뭐 이승만 정권에서부터 쭉 어 친미 정권이 이어져 왔다라고 그렇게 보겠죠.
음, 음. 그래. 그 시기라고 보는 거죠. 어, 기록된.
그리고 그리고 최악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뭐 친몽 정권 이를테면 어 고려 말에 뭐 한 이백
씨.
친몽.
년간 친몽 정권이
<laughs>
친몽 정권.
친원 원 그 있잖아요.
아, 알지.
맞아요.
그렇게 하는 거죠.
맞아, 맞아. 표현이 재밌어가지고. 예.
그거는 마찬가지로 이제 미국의 패권에 종속되어 있는, 그래서 뭐 정치적으로 과연 이게 독립국가가 맞냐라는 것이 또 논쟁이 될 수도 있는, 그래서 한동안은 뭐 신식민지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 뭐 지금은 그 학설을 다 받아들이지는 않는데, 왜냐하면 독일이라든가 이런 데에도 미군은 가 있고 하니까 어, 우리가 어쨌든 독립성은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 뭐 그 말에는 동의를 하는데, 어쨌든 이 전체 이승만 정권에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친미성 자체가 한 번도 부정된 바는 없었다는 거죠.
맞아요. 근데 뭐 우리가 친미국가라고 얘기하는 건 과거로 보면 돼요. 조선시대에 한문, 언어를 장악했잖아요. 기득권에. 그 다음에 이제 철학, 집권 철학을 청에서 가져온 거죠. 그 다음에 제도를 도입합니다. 관제 제도를. 근데 지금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영어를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철학은 자유주의를 표방하죠. 기독교적 자유주의라고 얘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제도는 미국식 팀제, 경쟁체제를 도입하잖아요. 똑같습니다. 일제로 가면 똑같습니다. 당시에 일본어를 많이 쓰는 사람들은 새로운 사람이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신사 뭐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언어와 집권 철학과 제도를 모방한 사회, 그리고 답습한 사회는 친미국가라고 얘기하는데 문제는 가장 큰 문제는 이거예요. 지금 제가 화가 나고 열받고 죽고 싶은 것은 지금 한반도가 노무현 정부 시절까지 평화를 지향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갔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사드를 통해서 신냉전체제 도입에 대한 또는 분위기 조성에 대한 국제적인 우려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한민국, 아니, 이거를 한 나라의 국무총리란 놈이 이것을 조장하고 앞장서서 선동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냉전체제를 만들어서 러시아와 중국과 북한의 보수적 성향을 갖거나 또는 극단적인 군사적 힘을 자랑하고자 하는 자, 자들을 자극시키고 또 남한과 일본과 미국의 극우 세력들이 득세하게 만드는 이런 메커니즘 속에서 이거에 선두에 서서 한반, 하, 한국인들이 원하는 평화에 대해서 거의 말살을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국무총리 이자는 정말 저는 응징을 받아야 되고 기회가 된다면 짝돌로 조사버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었나 봐. 이스라엘기도 나왔더라고.
음, 이스라엘이 처음부터 좀 나왔었죠.
야,
되게 이상한 거죠.
뭐 우리 우리나라 유대교도 들어와 있었어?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지금 보수 기독교, 근본주의 기독교 쪽에서 그러니까 친미를 하다 하다 미국의 대중동 전략을 지지하는 입장에서 친이스라엘적 정책, 그거를 그냥 따라서 <laughs> 같이 어, 사랑하는 어, 그게 그 라인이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보수 기독교의 원 그 교리상 어, 이스라엘은 유대교잖아요. 예수가 태어난 곳이지만 유대교잖아요. 근데 그 곳이 마지막으로 복음이 되면, 그러니까 복음 성화가 되면
삼일절 날이요. 황교안이 기념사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위안부 합의를 진심으로 존중한다. 진심으로.
<laughs> 미치겠어 진짜.
이분이 일본의 어떤 관직을 노리고 이러는 거 아닐까 지금? <laughs> 이민 가려고 그러는 것 같아.
국무총리라고 부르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이 아이 진짜 신비님 말씀이 참 이럴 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진심으로 존중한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소녀상 지어달라고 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는데 오죽했으면 심상정 정의당 대표 겸 지금 대선 후보가 단상 들어엎고 싶은 심정이라는.
음. 고. 음.
근데 저는 우리 애청자와 우리 패널분들한테 이걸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황교안이 또라이가 아니고 왜 이런 키워드를 뺄까요? 그런 의문 안 해봤어요.
일단 뭐 분석을 하자면 일단 박근혜의 뜻을 따르자는 의미가 있을 거고요.
예, 한번 해봅시다. 음, 음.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봤어요. 박사모 관제 집회에 성조기는 들면서 왜 일장기는 들지 않을까?
그죠?
동맹이잖아. 견고한 동맹인데. 그러니까 일본기는 기본적으로는 안 들잖아요. 그러니까 일장기, 일장기를 들고 삼일절에 만약에 <laughs> 그게 논리 모순이라니까?
일장기? 음.
동맹으로서 미군 기를 들고 나오면 지들 입장에서는 일본도 견고한 동맹이잖아요. 북한에 대해서. 당연히 일장기를 들고 나와야지. 자기들 스스로 부끄러운 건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한국을 어떻게 이용해 처먹고 일본의 위치가 어떻다는 걸 알면서도 일본 기를 들고 나오면 매국노 친일파라는 소리를 들을까봐 미국의 깃발만 들고 쳐 나오는 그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미국기가 품절.
친중파부터 가보자고요. 그러니까 친청이죠. 친청주의자들이 득세해서 조선을, 조선 후기 마, 이전을 이제 장악했다고 한다면 그다음에 이제 그 친일파들이 들어와서 이제 친일 어, 파들이 사실은 그 이후를 또 장악했고, 그다음에 이제 미군 군정으로 돌아서면서 어쨌든 미국의 예, 친미주의자들이 이제 이, 이 시기를 좀 장악하고, 그다음에 미국, 미국의 자유정신이 이 나라의 에, 어쨌든 집권 철학이 된 거잖아요. 친일 때는 일본의 제국주의의 철학이 집권 이념이었다고 한다면, 또는 어, 청나라 때라고 한다.
그, 거기가 지금은 예수를 믿지 않고 있지만, 그냥 유대교로 남아 있지만, 그 마지막 고토가 드디어 성화, 어, 기독교로 개종을 하게 되면 그게 천년 왕국이 되는 거랍니다.
음.
어, 그래서 어, 거기에서는 이스라엘에 우리가 친하게 지내면서 거기에 기독교를 전파해야 된다는 입장에서, 아니, 우리나라 선교사들이 기독, 그, 이스라엘에 가가지고요, 기독교를 지금 전파하고 막 박해를 받으면서 전파를 하고 있어요.
음. 아, 왜 남의 나라 가서 이 종교에 관여를 하라고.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이 질문, 이 질문에 우리는 현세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현대를 역사적인 시각으로 보지를 못해요.
웃을 일 아니야. 응.
그런데 저는 이제